어이. 스파이크를 저렇게 한다고? 아, 안정감 있게 잘하네.
The White House.
아.
And we opened the gates by ourselves and we got into the White House.
Mostly stay in the hostel or Why?
Yes, hostel. Because I'm volunteer. I cannot leave. I work 5 hours a day.
Where you work?
Information. 시작합니다. 이번 주에는 오전을 대기를 해요. 옆에 협력실에서 제 개인적인 일 확인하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스탠바이죠, 스탠바이. 팔굽혀펴기 하고 윗몸 일으키기 <clears throat> 하루에 한 3세트씩 꾸준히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20년 같이도 모자라요. 플랭크, 윗몸 일으키기, 푸시. 아, 오늘은 부엌에서 쌀을 점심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이 저기 하수구, 그러니까 싱크대 밑에가 문제가 생겼나 봐요. 호스텔을 관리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 돌아가면서 뭐 인터넷, 전기, 문, 시설이 노후가 되면 그래도 여기 투자 많이 했거든. 이 유지 관리하는 게 워낙 다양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오늘 점심은 그냥 kitchen, 칸틴에서 식당에서 간단하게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주말엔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근데 오늘은 보통이네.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무난하게 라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사람도 많고 바쁠 때가 정해져 있는데. 아, 오주나 무니엘 라그만 please. 라그만 아직. 그때 좀 나와서 도와주고 그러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바쁘면 바쁜 대로 기다리면 기다리는 대로 먹으니까 뭐 글쎄요. 그러면 왠지 제 생각에는 돈을 더 빨리 많이 수월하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서 벌 것 같은데 제 생각인 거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점심은 따끈따끈한 라그만에 black tea, 어제 제과점에서 사온 빵이랑 디저트까지. 아유, 비닐봉지라도 그렇긴 한데, 네, 이거 어제 마카롱은 아니래요. 점심 식사는 한 10분, 15분? 라그만 면은 약간 제가 보기엔 매력적이에요. 약간 쫄깃하면서 수타면 느낌이 나요. 제가 떡볶이를 먹을 때 밀가루 떡볶이 먹을 때하고 쌀 떡볶이 먹을 때하고 다르듯이 쌀면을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런 1시인데 벌써 1시간 정도 대기하고 나가면 됩니다. 오늘은 크리스, how about try badminton 1 minute outside?
That's cool.
Yeah, just a little bit try. Can you?
Yeah.
Yeah. 어제 저한테 물어봤어요. 어디 가냐고. 그래서 배드민턴 치러 간다. 그래서 제가 배드민턴 장소가 여기고 너도 한번 와볼래? 왜냐면 제가 크리스에게 뭔가를 이렇게 이 친구가 한국말도 조금씩 배우려고 하고요. 그리고 뭔가 움직이려고 하고 뭔가 하려고 하는 걸 저한테 보여줘서 제가 한번 Did you ever try this badminton before?
Yeah, I just forgot how to serve.
Right! <laughs> Yep. This. Nice. This. Yep. No problem. Yes. <laughs> Easy, right? <laughs> It's very big, right? <laughs> Overhead. Nice. Nice. Whoa. 자. Good. Nice. Great. Oh, you're doing well. Oh, you got talent. In Korea, badminton's a popular life sports.
It's pretty fun.
Yeah, sure, of course, fun. Very nice. Nice. So, like this. Yep, right. It is right. Yeah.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어디 있었어? 밥은 먹었어? 키르기스탄 고양이들이 보면 약간 특징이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다음에 털 색깔이 이 친구는 그냥 normal한데 까만 애도 있고 하얀 애도 있어요. 귀여워. 나 나가야 돼. 다음에 봐. Здравствуйте.
크리스가 운동화 샀어, 운동화. 웬일이야. 어? 에디가 사야 되는데, 오, 좋은 소식이야. 크리스가 갈수록 뭔가 사람이 변하고 있어. 달라지고 있어요. 오, nice, nice. 2시 반 점심 먹고 하교인가? 초등학생들 하교 시간 딱 맞네. 2시 반이면 점심을 먹겠다. 점심 먹고 한 교시 하고 가네. <laughs> 지금 날씨도 봄 날씨고 내가 잘못 봤나? 한글이 써있던 것 같은데 한글 학당이 있네. 어떻게 여기 한글 학당이 있지? 오, 진짜? 이렇게 한글을 가리키는 데가 있다고 해요. 기억나네요. 머리를 우와 올백을 했어. 광장만 한 3번 지나갔어요. 오늘은 박물관을 가려고 일부러 왔고요. 이게 국기대가 엄청 큰 거 보이는 거 보이니까 마나스 광장 다 온 것 같은데요. 키르기스탄이 땅 넓이는 남한의 2배긴 해요. 근데 인구는 우리만큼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광장이나 공원 보면 일단 많지만 크기가, 스케일이 2배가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한 5배 정도? 뭐든지 커, 커. 오, 얘네 배구 잘하는 애들이라. 오이 어이, 스파이크 저렇게 한다고? 죽겠다, 죽겠어. 재밌네. 예, 세게 하려고 세게 하는 게 아니라 얘네가 원래 세. 아, 안정감 있게 잘하네. 영상에서도 봤어요. 저기 교대식 같은 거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박물관 왜 이렇게 썰렁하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었나? 생겼네. 후문일까 설마? 아, 느낌이 이게 후문일 것 같은데. 러시아 말로 써 있어가지고 이게 알 수가 있나? 아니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들어갈까? Hello.
Hello. Do you speak English? English, English.
Yes, English. I can speak English.
Open the bank.
야,
Угу. Все, да?
야, 까리에트.
Корейцы.
야,
Ага. Закройте.
Thank you.
Buy ticket.
아, 티켓.
Yes.
아, 무료가 아니구나. Hello, сколько? 아, 3,000원. 입장료 3,000원이고요. 1층은 간단하게 제가 백표범을 동상을 제가 가끔 봤거든요. 여기에도 나오네. 스탄 사람, 키르기스탄의 전통 문양이라고 해서 제가 예전에 쇼핑몰에서도 그 아잼이 아 이거 우리나라 전통 문양이야 하면서 티셔츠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알려준 적이 있어요. 아, 칼팍을 쓰고 계시는구나. 여기에서도 전통 모자 칼팍이라고 타고 활을 쏘고 매를 부렸던, 그죠? 공통점이 활. 뭐 하는데 지금 한국말이 들려요? 저 여기 지하에 temporary exhibition? 지하에 상영관이 있다고 그래서 왔거든요. 근데 영화 상영에 대한 auditorium 또는 아무것도 없고 직원같이 보이는 분만. 아니 뭐 실망할 게 뭐 있어. 기대를 안 했는데 그냥 그런 거지 뭐. 박물관이 관심 있네요. 아, 저런 옷을, 아, 네, 전통 의상이 궁금하긴 했어요. 말 크기가 진짜 이만해요. 근데 실제로 타보니까, 근데 타니까 사진 영상으로 별로 안 커 보이대. 왜 이러? 생각보다 볼 게 좀 있네. 1, 2층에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아니, 레닌이 아니야 이 사람? 아닌데 이 인물들이 엄청 많아요. 역대 뭐 대통령, 총리 아니면 뭐 메달 땄던 사람, 뭐 그런 사람들 전부 다 죄다 올렸나 봐요. 박물관에 인물들에 대한 게 많아요. 한 층의 절반 전부 다 이제 인물에 대한 거가 나와서 좀 박물관이니까 굉장히 여유 있고 널널하게 해놨더라고요. 사람이 없어서 좋았고 지난달까지 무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많았고 이번 달부터는 200솜이니까 밥 여기 식사 한 끼 값이라 사람이 딴 데보단 더 적은 것 같고 좀 독특한 데인 것 같아요. 난 그냥 마트인 줄 알았는데 여기 학생들이 많이 오더라고. 아, 셀프 계산기도 있고 간식거리랑 먹을 게, 아, 칠리구나. 애들이 많을 법하네. 50%래. 이거 밥인데. 여기 학생들이 많은 이유가 있네. 오, 스파. 샐러드.
아쉬워. 오, 피자. 아, 피자는 맛없겠다. 피자는 그냥 만든 거야. 이거 50%짜리 괜찮네. 렌지에 데워서 먹으면 되겠다. 이 진라면 싸다. 아, 50솜 정도가 싸네. 네, 있네. 렌지도 있고. 아, 여기서 먹어야겠네. 이걸 고른 건 데펴서 먹을 카레랑 음료수. 그래서 3,700원입니다. 1시간 정도를 여기서 편집하고 그리고 움직여야 돼요. 스파오라는 데로 왔는데 여기 괜찮네. 학생들이 왜 많은지 알겠어. 오늘은 민턴을 정상적으로 좀 했으면 <laughs> 좋겠는데 날짜하고 시간을 맞춰서 왔어요. 오늘 하면 또 언제 할지 몰라서 오늘 하면 좋긴 할 텐데 하나? 아, 아직 모르겠네. 하나보다 하나보다. 한 4게임 했나봐요. 딱 좋아요, 딱 좋아. 어우, 지금 가도 되고요. 굳이 한 게임 더 할 필요는 없고. 저는 너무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보기 힘든 게 이렇게 배구 한꺼번에 하는 거 되게 잘해요. 열심히 하고.
All I wanna do is be with you, always be the light things on you star, sun, ocean, like things the.
오, 하라시오. <laughs> 하라시오.